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no slow.
이용악 시인의 풀벌레 소리 가득 차 있었다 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가 가득 차 있대요. 그것도 풀벌레 소리예요. 이 시는 시대적 배경이 1930년대 무렵입니다. 그 당시는 일제의 수탈을 피해서 만주와 간도, 구러시아, 하와이 등 이주하여 시련과 고난에 찬 삶을 살아가는 이주민들이 매우 많았다고 합니다. 이 시에 등장하는 아버지의 객사, 고향에서 집에서 돌아가시는 게 아니라 타향에서 돌아가시는 걸 얘기합니다. 비극적인 사건은 한 개인의 가족사라기보다는 이러한 시대적 배경과 연결시켰을 때 우리 민족의 수난사를 대표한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결국 해외를 유랑하던 가장의 쓸쓸하고 외로운 죽음, 그 죽음을 통해서 우리 민족의 삶을 반영하고 있는 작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집도 아니고 일가집도 아닌, 고향은 더더욱 아닌 곳에서 아버지의 침상 없는 최후의 밤은 풀벌레 소리 가득 차 있었다. 노령을 다니면서까지 애써 자라온 아들과 딸에게 한마디 남겨두는 말도 없었고 아물만 설렁한 리코리스크의 밤도 완전히 잊으셨다. 목침을 반드시 벤 채. 다시 뜨시지 않는 두 눈에 피지 못한 꿈의 꽃봉오리가 가라앉고 얼음장에 누우신 듯 손발은 식어갈 뿐 입술은 심장의 영원한 정지를 가리켰다. 때늦은 의원이 아무 말 없이 돌아간 뒤 이은 늙은이 손으로 눈빛 미명은 고요히 낯을 덮었다. 우리는 머리맡에 엎드려 있는 대로의 울음을 다 울었고 아버지의 침상 없는 최후의 밤은 풀벌레 소리 가득 차 있었다. 우리가 어떤 사건 내지는 어떤 경험을 했을 때 그 경험 자체도 기억이 남거나 하지만은 그 경험 중에 어떤 특정 부분, 특정 어떤 인상, 이미지 아니면 주변 분위기 뭐 이런 것들 중에 특정한 부분 인상이 되게 각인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이성 친구하고 헤어졌을 때 헤어지는 상황 속에서 뭐 갑자기 먹구름이 꼈던 그 순간이 막 강하게 인상이 된다든가, 아니면은 거기서 지나가던 뭐 리어카에서 방송 소리, 뭐 리어카가 한 70년대 같긴 한데 하여튼 어떤 주변의 상황이 강하게 인상에 박혀가지고 뭘 떠올리면 그것만 떠오르고 그게 생각하면 그 사건이 떠오르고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걸 우리가 지배적 인상이라고 그래요.
여기서 말하는 이 풀벌레 소리 가득 차 있었다 해서 이 풀벌레 소리는 이 화자가 아버지의 죽음을 떠올리면 아버지의 죽음보다도 뭐? 그렇죠. 풀벌레 소리가 강하게 떠오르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울까? 뜬금없이 갑자기 웬 풀벌레 소리 이러지 말고요. 이거는 아, 이 사건에 대한 화자의 지배적 인상이구나 라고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한 구절 한 구절 한 행 한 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집도 아니고 일가집도 아닌 집, 고향은 더더욱 아닌 곳에서. 자, 우리 집, 일가집, 고향. 점층적이죠? 그러면서 타향이라는 거예요. 그 타향에서 아버지의 침상 없는 최후의 밤, 아버지의 침상, 침대도 없는 최후의 밤이니까 매우 가난한 삶을 살았다는 거죠. 풀벌레 소리 가득 차 있었다. 이게 지배적 인상일 거예요. 자, 내가 슬퍼서 운 게 아니라 풀벌레 소리가 운 것 같은 느낌이야. 슬픔을 객관화시켰죠. 그 객관화로 비극성을 고조시키고 있다. 풀벌레 소리라는 청각적 심상을요, 가득 차 있다라고 하는 시각적 이미지로 바꿈으로써 우리는 청각적 심상의 시각화 내지는 공감각적 심상이라고 합니다. 다만 어떤 사람들은요, 내지는 어떤 선생님은요, 이게 풀벌레 소리가 너무 강한 지배적 인상이기 때문에 이거를 청각적 심상으로, 단일 심상으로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가지 경우가 있으니까 이거는 문제를 풀 때 잘 선택하기 바랍니다. 1년 아버지의 죽음과 풀벌레 소리. 노령을 다니면서까지 애써 잘해온 아들과 딸에게. 잘해온, 잘한. 노령을 다니면서까지 애써 자란 아들과 딸에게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는 조선에서 노령까지, 노령에서 이제는 넘어가는 거죠. 한마디 남겨두는 말도 없었다는 건 유언을 못했다는 거예요. 유언을 못할 정도면 갑자기 돌아가신 거죠. 아물만 성능한 춥고 차가운 니코리스크의 밤 완전히 잊으셨다. 아, 조선에서 노령, 노령에서 아물만 니코리스크, 이런 식으로 돌아다녔다는 거죠. 여행을 했다는 얘기가 아니라 <laughs> 떠도는 삶을 살았다고요. 완전히 잊으셨다. 자, 유이민의 삶을 얘기하고 있다. 목침을 반드시 벤 채. 도치법이죠. 타향에서 갑작스럽게 죽은 아버지. 다시 뜨시지 않는 두 눈에 피지 못한 꿈.
같은 니꼬르 같은 거 이퀄 꽃봉오리 가라앉고. 아버지의 꿈 은유법이고요. 가라앉고 시적 허용이고요. 얼음장에 누우신 듯 손발은 식어갈 뿐 돌아가시는 건가요? 비참한 죽음이고요. 얼음장에 누우신 것 같으니까요. 입술은 심장의 영원한 정지를 가리켰다는 것은 숨을 쉬지 않으셨다. 슬픔의 객관화. 때늦은 의원이 아무 말 없이 돌아간 뒤 왜 살릴 수가 없으니까 이웃 늙은이의 손으로 눈빛 미명은 고요히 낯을 덮었다. 미명이라는 건 작은 밝음. 근데 그것이 낯을 덮었으니까 돌아가신 거. 아버지의 죽음에 대한 객관화입니다. 슬픔을 계속 객관화시켜. 왕왕 우는 게 아니죠. 그냥 참는 거예요. 안 슬픈 것도 아니에요. 참는 거예요. 마치 남의 일인 것처럼 참고 참고 참는 거예요. 참으면서 뭐 사실은 울 기운도 없을 것 같아. 왜? 이렇게 갑작스럽게 돌아가셨으니까. 죽은 아버지의 모습과 죽음의 현장. 그리고 난 다음에 터지죠. 우리는 머리맡에 엎드려 있는 대로 울음을 다 울었고, 아버지 죽음에 대한 비통한 심정입니다. 아버지의 침상 없는 최후의 밤은 가장 지배적인 이미지, 뭐? 풀벌레 소리 가득 차 있었다. 아까 나왔던 내용이죠. 수미상관식 구성, 여운적 효과. 아버지 죽음으로 인한 가족의 슬픔. 내가 볼 때 우리라고 했으니까 아마 화자하고 화자 동기 내지는 식구가 있었을 거예요. 그죠? 많지는 않더라도요. 어쨌거나 간에 아들과 딸이라고 그랬으니까 이건 이제는 동기가 되겠네요. 그죠? 자, 동기가 마지막에 가서 울음을 다 운다는 것은 좀 전에 얘기했듯이 참고 참고 참던 울음이 지금 터져버린 거예요. 앞에서는 계속 객관화시키고 객관화시키고 객관화시켰잖아요. 슬픔을. 그건 담담하다는 거하고는 좀 다른 개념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참고 참고 참다가 마지막에 있는 없는 울음을 다 울었는데 그 울음이 옆에 주변에서 그냥 풀벌레 소리가 막 우는 찌익 하고 우는 소리하고 같이 병치가 되면서 오버랩이 되면서 더 비극미를 강화시켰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풀벌레 소리는 단순한 이미지라기보다는 화자와 화자 주변에 있는 살아있는 사람들, 산자의 울음이라고 봐도 되겠습니까? 그렇죠. 산자의 울음이라고 봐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조는요, 감정을 절제한 차분한 어조예요. 마지막을 제외하고는. 자, 아버지의 비참한 죽음과 그에 따른 참담한 슬픔을 다루고 있다. 수미상관식 구성을 통해 죽음의 비참한 상황을 부각하고 있다. 아버지의 침상 없는 최후의 밤은 풀벌레 소리 가득 차 있었다. 아버지 죽음의 현장을 객관적 어조로 묘사함으로써 더 사실적으로 전달하고 있다. 가족의 서러움에 풀벌레 울음소리를 더함으로써 그 울음의 폭을 확대하고 있다. 그렇게 함으로써 당시 대규모로 발생한 유이민의 비참한 생활상을 구체적인 묘사와 객관적 장면 제시로 탁월하게 형상화하여 보편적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두 번째, 특정 이미지, 청각적 이미지가 되나요? 비극성을 강조하고 있다. 지배적인 심상이라고 그랬어요. 시는 대상의 모양이라든지 움직임, 냄새, 소리 등 고도의 감각성을 드러낸다. 심상은 언어를 통해 감각적인 체험을 재현한 거라고 봐야 돼요. 주로 시각과 청각이 중심이 되지만 미각, 촉각, 후각, 냉온 감각, 무게 감각, 운동 감각, 다양한 감각적 심상을 사용합니다. 그 중에서도 시에 나타난 여러 가지 심상 중에 독자의 마음속에 가장 강렬한 인상이나 정서를 일으키는 심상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지배적 심상. 이 시에서의 지배적 심상은 청각적 심상입니다. 그것에 가장 잘 드러나는 것은 풀벌레 소리 가득 차 있었다가 되겠습니다. 화자는 슬픔을 최대한 절제하고 있는데 화자의 슬픈 마음을 풀벌레 소리가 대신 표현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풀벌레 소리 보겠습니다. 풀벌레 소리는 일단 아버지를 잃은 화자의 슬픔이 투영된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봐야겠죠. 다음으로는요, 아버지의 죽음과 대조되면서 상황의 비극성을 고조시키는 역할도 한다. 이렇게 본다면 풀벌레 소리는 역시 두 가지 의미, 자, 객관적 상관물이면서요, 비극성을 고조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용악 시인의 풀벌레 소리 가득 차 있었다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it. Fast money, no slow. No.